여러분 안녕하세요. 베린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동생들과 함께 놀이터에 나왔는데요. 지금 놀이터에 눈이 쌓였습니다. 보시죠. 산에도 저렇게 눈이 쌓였고요. 지금 이게 카메라상으로는 되게 좋은, 좋은 화질이 나올 건데 유튜브에서는 되게 화질이 안 좋게 나올 거예요. 지금 여기 위에서 물 다 떨어지고 있어. 저기 이런데도 새가, 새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에는 이렇게 눈이 쌓였어요. 그리고 여기는 제 집 놀이터가 아닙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이모집 놀이터입니다. 이모집. 오, 오, 미끄러워. 소리. 우와. 네, 그럼, 우와, 새. 그럼 저는 이만 여기서 브이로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